안식인가.
운을 좀 시험해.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전 불난데 기름 붓는 게 좋아요. 활각을 넣어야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내가 맞춰볼. <laughs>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또야.
편법은 쓰지 마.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불이 좀 약하군요.
조심!
마땅한 고난입니다.
또야.
네.
올인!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아?
평온이 다가왔도다.
너의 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조심! 주사위는 던져졌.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한판 놀아보. <laughs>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또야.
조심!
가만히 계시죠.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 내 허리.
또야.
올인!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맵고 자극적인 향, 불길한 게 왔네요.
기대해줘. 아직은 돌아갈 때가. 이젠 봐주지 않을 거예요. 일심동체.
스텝에 맞춰 분위기가 추. 합동 공연 시작! 꿈은 이루어진다고.
요란 닌자 흑캔터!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아, 화내지 말. 불보듯이 뻔하군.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은하인법 오일 요란 멸파 탈진! 참! 단! 하! 우리 만난 적이 꿈은 끝났어요.
분위기가 추. 합동 공연 시작! 즉흥 공연!
과거는 과... 다시 춤을 추죠. 화면 분쇄! 참! 단! 하!
심신 깨끗이. 분위기가 추. 합동 공연 시작!
이젠 봐주지 않을 거예요. 구름이 흩어졌네요.
꿈은 이루어진다고.
요괴들이여 물러거라! 참! 단! 하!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하!
불보듯이 뻔하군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우리 만난 적 있나요? 좋은 건 나눠야죠.
요란 닌자 등장! 은하인법 오의 요란! 멸파 탈진!
스텝에 맞춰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즉흥 공연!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꿈은 끝났어요.
소용없어.
화내지 말자.
각자 위치로.
심신이 깨끗이.
꽤 괜찮네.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이젠 다 구름이 흩어졌네요.
요괴들이여 몰락함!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스텝에 맞춰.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
꿈은 이루어진다고.
직접 나서야 하다니. 우리 만난 적 있나? 일심동체.
아, 은하인법 오의 요란! 멸파 탈진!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리듬이 흐트러졌나? 즉흥 공연!
이젠 꿈은 끝났어요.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은하인법 오의 요란! 멸파 탈진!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꿈은 이루어진다고.
구름이 흩어졌네요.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